여기 조자영 대갈 박사님이 오시는 거를 보시나요? 고맙다, 반갑다. 모두 다 건강들 하세요. 그래서 응? 눈 한번 딱 감으면은 가면은 고만이에요.
네 아버진 일찍 가시갔다야. 큰 무당이 되계시다. 사람 살려요.
그것이 모두 다 본인의 의사는 아니지 않습니까?
감히 만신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어디 영화에 출연하고 영화를 할 수 있겠어요? 감격하고 감사하고. 사람도 못 만나고 뭐 놀 수도 없으니까 이렇게 나만 보고서 응? 넌 무섭지 않냐? 그리고 또 울기도 하고. 아주 소중한 문화예요. 옛날부터 우리 뿌리고 먹이고 어리야.
인간문화재이자 세계가 인정한 전통 공연가 나라만신 김금화 선생님 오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올해 84 되신 건가요?
그건 내 나이 <laughs> 밝히고 싶지 않는데. <laughs>
너무 정정하시고 꼿꼿하셔가지고요.
네.
건강 챙기는 비결이 따로 있으세요?
감사한 생각으로 늘 또 운동하고 춤추고 또 걸음 많이 걷고 그거야 아마 건강의 비결이 아닌가.
네. 선생님 일대기를 그린 영화 만들어졌어요.
네.
야, 느낌이 어떠세요?
저 제목 그대로 만신. 감히 만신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어디 영화에 출연하고 영화를 할 수 있겠어요. 근데 너무 감격하고 감사하고.
보셨어요, 선생님?
그때 저기 어디 팔문점인가?
네네.
네.
DMZ 영화제.
네네. 뭐 봤는데 잘했는지 못했는지 걱정이 돼가지고 <laughs> 어떻게 봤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미신타파라고 옛날에 그래서 그 상황이 이루어졌을 때 아유, 저 어떻게 살았을까.
여배우 세 분이 선생님을 시대별로 연기를 했어요. 어떻게 좀 잘한 것 같으세요?
그분들이야 뭐 다들 정말 실력 있고 또 명배우님들이지요. 문소리 그 배우님 뭐 김세리 또 뭐 아기 역한 그 참 어린 나이인데도 용후 대단들 하시더라고요.
네, 유연경 씨. 예. 영화처럼 정말 파란만장한 삶을 사셨어요. 유년기에는 넘새라는 이름으로 불리셨더라고요.
예, 예 할머니께서 아들이 넘서했다고 이름을 넘새라고 지차. 그리고 바로 정말 남동생을 봤어요.
그럼 이제 남동생이 생겼으니까요. 그 이후에 그러면 이름을 금화라는 이름으로 바꾸신 건가요?
아, 그만은 저희 사촌 형부가 아무리 촌스럽지만 넘새가 뭐냐, 넘새가 배단검사에 꽂아자 이렇게 지어야지. 이제 앞으로 그렇게 불러라.
예쁜 이름 금화. 그 이름 받으셨을 때 기분 좋으셨겠어요.
네. 뭐 어려서니까 넘새라고 했을 땐 애들이 넘석넘석합니다. 기울기울합니다. 옆에서 놀려가지고 무척 속상했는데 정말 이름이 좋구나. 그리고 그런 소리를 안 듣게 돼서 기쁘더라고요.
14살에 선생님 시집을 가셨다고.
일정 때니까 먹고 살기 어렵고 해조 오간의 집으로 그 맏며느리로 들어간 거예요.
맏며느리 14살에.
그건 거기서 나 일부려 몰려고 데려갖고 우리 집에서는 또 입을 돌려고 보낸 거죠. 근데 그 시어머니가 아주 무서웠어요. 그 시어머니 눈치나 보고 무서워서 벌벌 막 이렇게 떨고 몇 년 못 살았죠. 뭐 14살에 가서 16살에 나왔으니까. 그냥 도망을 왔는데 뭐 친정에서 도로 또 거기 가서 죽어도 거기가 죽어야 된다는 거야. 또 데려다 주고 또 데려다 주고 하는데 나중엔 도저히 뭐 밥도 안 주고 그냥 두들겨 패고 아무래도 매 맞아 죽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수대바지 사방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개가 <laughs> 드나드는 구멍이 많은 게 뚫려 있어요.
개가 다니는 통로.
<laughs> 개가 그 개구멍으로 나와서 또 도망갔죠.
예. 선생님 신내림은 그러면 어떻게 친정으로 오셔서
신내림은 이제 자꾸 아프니까 아무튼 잠을 하나 못 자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밤에는 구신하고 싸우는 거죠. 창살을 그냥 호랭이가 와장창 하고 뛰어들어오고.
꿈속에서
그러니까 이제 비문간에 사문간에 잠 못 자니까 이제 그러다 하도 그러니까 당숙모가 야, 너 아무래도 안 되겠다.
사문간에, 예. 네.
저 이북에서 달맞이를 해요. 조집을 내 나이 17개를 묶어가지고 사람처럼 만들어서 거기다 불을 붙여서 그 앞에 논두렁 있는 데로 데리고 가서 이제 이렇게 불을 붙여서 절을 하는 거야. 달뜬 동향을 보면서 그저 달림 이렇게 낫게 해달라고 오 하고서 빙글빙글 돌는데 보니까 별이 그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망을 가는 거예요. 이제 집으로 뛰어들어와서 그 이제 개천 있는 데가 싫어졌는데 얼마 있다 보니까 방 안이더라고요. 그때부터 뭐 외기로 왔어, 불리러 왔어, 다단문을 열러 와서 뭐 어디서 말이 나왔는지 어쨌든 모르겠어요.
배운 것도 아닌데.
배우긴 뭘 배워요.
어렸을 때부터 조금 다른 아이들하고 내가 좀 다르다 이런 게 있으셨어요?
그렇죠. 그냥 아이들하고 놀면은 잘 놀아, 처음에는. 그러다가 야, 너 시집가면 못 산다. 넌 너희 엄마가 먼저 돌아가시겠다.
보이셨어요, 이렇게?
그냥 말로 그렇게 자꾸 하고 싶어요. 그러다가 이야기들이 가서 지네 엄마 보고 얘기하고 아빠 보고 말하면 그다음에 어른이 쫓아오는 거야. 이놈의 애미나야, 이리 나오라고. <clears throat> 네가 뭐라 그랬어? 두 번 다시 만나서 놀지 말라고. 그러면 그냥 가다가 가만히 생각하면 나무도 있고 개울물도 흐르고 동생은 없고서 거기가 가서 바위 떨하고 얘기하고 나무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이제 <clears throat> 얘기하는 거라고요. 사람도 못 만나고 뭐 놀 수도 없으니까 이렇게 나무 보고서 응? 넌 무섭지 않냐? 그리고 또 울기도 하고.
그럼 그 내림붓을 선생님은 17에 받으신 거고요. 그럼 1940년도 때 선생님이 이미 이제 무당이 네.
17에 내려서 17, 18배 조그마한 굿 같은 거를 내가 냈다고요. 그렇게. 19에는 딱 큰 대동굿이 났어요.
1940년대 그때는 이게 마을에서 굿하는 게 분위기가 어땠어요?
아주 엄중하고 정성스럽고 말도 보통 크게 안 하고 동네에서 무슨 흠한 일 나면 다 바깥으로 미리 내보내고 그래 정말 그 경건하고 엄숙하고 그랬죠. 그때는 동네가 수치가 돼가지고.
예. 그럼 6.25 전쟁이 터진 이후에는 선생님이 조금 정말 힘드셨다고.
그때 6.25 전쟁이 터진 다음에는 못했죠. 저 미신타파라 그러고 무당 나오라고 그러고 뭐 이북의 인민군 빨치산들이 몇 번 내 가슴에 권총을 갖다 대고 또 청방들도 총살이야 그러고서 그거를 몇 번 같은 일이 반복을 했어요.
그 전쟁통에
그럼 고생 고생 그걸 뭐 말할 수가 없죠. 고생을 안 하면 큰 만신이 될 수가 없고 저희 어머니가 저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죠. 제가 문화재가 됐는데 외국 가서 한 3개월 순회 공연했어요. 아이고 내 딸아 영구나. 내가 그래 비행기를 타고서 나라에서 외국까지 가서 한국에 만신 굿하는 거 이런 걸 예술로 자랑하고 왔다고. 네가 나 좀 업고 들어가자 그러셔 거기서. 아유 업어드려야죠. 뭐 업으니까 그냥 값숙한 게 뼈하고 가죽만 남았으니까.
무속인으로 정말 힘든 삶을 사시고 또 억압도 받고 이러시다가 이제 약간 음지에서 양지로 이렇게 딱 나오게 된 계기가 있으셨나요?
고향 사람이 와가지고 민속 경연대회를 나가세요.
민속 경연대회.
예, 전국.
예.
뭘 가지고 나갈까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보라고. 없는 걸 가지고 가야지. 애낭창 가래로다. 이 가래가 니 가래냐. 애낭창 가래로다. 김선순의 복가래네. 만배등에서 북치우나구나. 그리고 이제 그 소리를 하는 거예요.
아, 네.
근데 그게 개인상 받았지, 장려상 받았지. 아, 이런 게 있었냐고. 이 소리가 어디서 나온 거냐. 그 어디서 했던 소리라고 뭐 얘기하면서 그 외롭고 천세 받았고 인정 못 받고 오만 고생 다 한 얘기를 하면 목이 메가지고 이제 인터뷰하다 우는 거라. 그때부터 예술로 이제 시발점이 된 거예요.
해외 공연도 굉장히 많이 하셨잖아요.
해외 공연을 한미수교 100주년 때 가자고 그러는데 82년도 조자영 박사라고 그분이 무당 구타가 올렸네.
그게 82년도죠. 예.
그러니까 그 외국 대사로 있는데 그 보더니 아니 무당 굿이 이거 국가 망신이지 어디 한미수교를 오냐고. 당장 아니라고 하더라고. 워싱턴 스미스 소년 박물관장님은 아니다. 우리 이렇게 토속적이고 한국적인 걸 우리가 원하는 거지 다른 건 다 봤다. 안 된다.
오히려 미국 쪽에서.
네.
네.
그러니까 조자영 박사 에밀리아 박물관 관장님이 그 한번 다른 거 이름 지을 수. 이름은 뭐 철물이 굿인데 그러면 철물이 춤으로 하세요. 철물이 춤을 <laughs> 싹 바꿔가지고.
아, 이름을 바꿔가지고.
그죠?
네.
무당 굿한 걸 철물이 춤하니까 <laughs> 모르고. 그래.
그래서 공연을 무사히 하셨어요.
그렇죠. 굿을 그냥 15분 동안 이제 하는 거야. 아래 이렇게 내다 보니까 뭐이 하얀 게 뭐 막 흔들어. 뭐나 하고 잘 보니까 관중이 꽉 찬 거야. 이게 뺑 돌아가면서 하고, 나 지금 그 생각하면 감격해서 정말 눈물 나와요, 그냥. 그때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내가 그 밑에 내려가가지고 한국 무복을 빡 끼내서 여기다 걸치고 아래로 뛰어내려와서 그래 외국 사람을 막 끌어서 무대를 올리는 거야. 옷을 다 입혀줬어. 그래 무대에서 춤을 추는 거야. 그 이만한 사람이 하나 있어. 업고서 올리려고 이제 <laughs> 내가 그 사람을 업냐고 하니까 그 사람이 얼른 돌아서더니 나를 업고 막 춤을 추면서 무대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오히려 해외 공연에서 선생님 굉장히 그때 관객들하고 교감도 하고 인정도 받고 그러셨군요.
그럼 한국보다도 난 해외에서 인정을 많이 받았어요.
정말 그 작두 위에 올라가시고 정말 이렇게 한국의 낯선 예술을 이제 본 외국인들 반응이 진짜, 예.
근데 외국인들이 그 작두 올라갈 때 막 손을 쥐고 그냥 기도를 해요. 그 사람들이. 어떤 여자들은 막 울고 내려와서 이제 춤들 추면 끝나도 가질 않아, 서성거리고요. 그리고 옷이 알록달록하고 이쁘고 좋잖아요. 막 이렇게 매고 팔고 가래.
팔고 가라고? <laughs> 파셨어요?
뭐 파는 거야, 그러지.
<laughs> 못 파는 거라고. <laughs> 인간이 하는 일이라 이게 잠깐 마음이 흐트러지면 다치기도 하고 그러시나요?
그래도 작두구이가 올라가서 한 발 올려놓고도 그냥 마음이 아슬아슬아슬하고 조심스럽고 두 발 다 올려놔서야, 올려놔서 이렇게 이렇게 바로 옮겨놓으면 그때 가서 자신이 생기고, 아, 무사하구나. 또 얻을 때는 어디 이렇게 힘이 막 나와서 모르는 사이에 벌써 올라가 선 거예요.
선생님이 이제 설명하시는 굿은 이런 거다.
아주 소중한 문화예요. 또 우리 뿌리고 맥이고 얼이야. 아주 뒤숭숭하고 산란하고 우한이 끓고 그냥 그럴 때 굿은 정화예요. 그리고 종합예술이지요.
문화, 예.
거기에 뭐 대화로 해서 다 풀고 전통 음식이 그냥 그대로 형성, 그럼 한복 같은 거 깔끔하고 깨끗한 옷에 식구들이 다 있고, 그리고 거기에 소리 있고 거기에 모형이 있어서 막 춤추는 거야.
아, 음식도 있군요. 그러네요. 의복도 있고, 소리도 있고, 악기도 해야 되고. 그렇죠.
한을 푸는 게 춤이고 굿이야.
야, 선생님 그런 여러 가지 공로를 인정받아서 정말 인간문화재가 되셨잖아요. 중요무형문화재.
천세받고 도망다니고 심지어 경찰들이 붙들어가서 하룻밤 자야 되고 양아치 갈고리로 뭐 장구 끌어내고 뭐 해서 나 이거 하나만 안 되나 구석에 숨어 다니면 울고. 근데 이제는 나라에서도 인정해줘서 굿을 어디서 하냐고 이런 소리 안 하잖아요. 그것만 해도 감사하고.
기능 보유를 받으신 게 이제 서해안 배연신굿 그리고 대동굿이라고 보면 되네.
및 대동굿 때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이제 대동굿이고, 배연신굿은 이제 개인이 하지만 동네 사람들이 다 같이 배에서 하는 거예요. 배연신굿이고.
지금 그 굿에 나오는 여러 가지 노래나 아니면은 뭐 춤 같은 거요. 이런 거는 어떻게 다 전수를 하나요?
친어머니 선생님한테 배운 거죠.
다 구전으로.
네, 그때는 구전으로 배우고 이제는 직접 일어서서 팔은 이렇게 놀려라, 뭐 발은 어떻게 놀려라. 섬기고 받을 때 한 바퀴 팔때 이렇게 한 바퀴 쓱 돌아봐.
선생님한테 그 신내림을 받은 신딸이라고 하는 분들이 꽤 70명 정도.
나한테는 한 70명 될 거야. 응?
근데 그 가운데 외국인도 있더라고요.
예.
예. 몇 명이에요, 외국인은?
한 서너 명.
우리나라 무속 신앙이잖아요. 전통 무속. 이게 가능한 거예요?
가만히 보면 언어가 안 통해도 눈과 눈으로 다 통하는 거예요.
그분들 여기서 한국 사람들이 그분들한테 이제 뭐 이렇게 신수나 이런 거 보러 오기도 하나요?
그럼요. 여기 와서 외국 사람이 재작년 정월 달에는 유럽 사람이 6명이나 굿하고 왔어요, 여기서.
굿이라는 게 나라에 좋은 일, 또 나쁜 일 있을 때 위로하고 또 같이 기뻐하고 이런 어떤 문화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나라에 그렇게 큰 일이 있을 때는 이렇게 조금 예지력으로 보이세요?
함부로 잘 말을 안 해줘요. 나라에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진심으로 나라를 아끼고, 그런 사람들은 꿈에 잘 맞는 사람들은 꿈에 시커먼 먹구름이 하늘을 막 덮어.
올해뿐만 아니라 앞으로 대한민국 국운은 좀 어떨 것 같으세요?
굉장히 좀 어렵고 힘든 재난이 있다가 차츰차츰 좋아질 거예요.
차츰차츰 좋아질 거다. 그 선생님 예전에 여러 가지 하신 것 중에서 통일기원 행사 98년도인가요? 근데 선생님 고향이 황해도시잖아요.
통일이 오라. 황해도. 통일이 오라를 임진각에 가서 황석영구 그분이랑 정말 뜻 있는 사람들이 거기 가서 막 하고 정말 <laughs> 김일세 그분의 영혼이 와서 올랐던 거 아니야?
선생님한테?
<laughs> 그래서 황석영 씨한테 한참 얘기했다고요.
굉장히 놀라운 <laughs> 경험이셨겠어요. 예. 선생님, 그러면 그 선생님도 고향이 이북이라 통일을 누구보다 바라실 것 같은데 통일은 될 것 같으세요?
통일이 되긴 되는데 그렇게 쉽게는 안 되고 또 금방 지금 통일이 돼도 안 돼요. 조금 좀 안정을 찾아가면 돼야지.
나라 운도 이렇게 뭐 봐주시고 좋은 일, 슬픈 일 다 함께 하시는데 개인의 어떤 신수라던가 이런 것도 좀 봐주시죠.
그렇죠.
예. 그럼 저희 여기 스태프들 중에서 올해 가장 운이 몰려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여기서 또 점까지 봐주라고? <laughs> 다들 좋은 분들인데 뭐. 여기 선생님 마음이 무척 착하고 좋은데 고집을 많이 세우지 마셔야 되고 올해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기쁜 일이 있겠습니다.
우와.
여기 이분은 결혼했죠? 늦게 늦게 가야 되는데. 저기서 보는 몸을 조심해야 되고 결혼 늦게 해야 되는데 갱년기 만나 잘 살 거예요.
다른 사람의 삶을 이렇게 꿰뚫어 보시니까 다른 사람한테 속거나 사기당하거나 그러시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나도 사기당해. <laughs>
<laughs> 그런 일 있으셨어요, 실제로?
실제로 이 집집에서 사기당했다고.
이 금화당 지으면서?
예. 뭐 돈을 한꺼번에 줘야 된다고 그냥. 그러는데 석연치 않는데 아이슈만 우리가 20, 30명 데리고서 그저 며칠이면 다 완성해 놓는다고 그래요.
네, 예.
그럼 거기서 점쳐보겠어 그냥.
네.
<laughs> 근데 나중에 보니까 도망갔더라고.
<laughs> 네.
그러니까
한 번에 다 줬는데. 선생님 평생 하셨던 굿으로 해외에서도 인정받고 인간문화재도 되셨는데 앞으로 또 소망이 있다면?
여기다 박물관을 꼭 하고 싶어요. 서울에 어둠에 굉장히 오란 거 볼래야 볼 수도 없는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 무속에서 쓰던 게 옛날에 나라에서 쓰던 거예요. 난 정말 그거를 남겨서 지금 여기 찾아오는 사람들이 유럽 사람이 굉장히 많이 와요. 또 일본 사람 많이 오고 뭘 보여줄 게 있냐고요. 그러니까 그 여기다 그냥 다 이렇게 내놓을 수는 없고, 아, 옛날 몇백 년 전에 이런 게 있었구나. 그 외국 사람들 올 때 볼거리를 제공해주고, 강화도에서도 그렇게 해야 그래도 이거 관광 차원에서 도움이 안 되겠냐고요.
좀 뭐 하는 일을 잘 안 풀려서 답답하신 분들도 많고 그런데 선생님께서 한번 조언 혹은 축원을 마지막으로 한번 좀 해주시면.
근데 축원이 갑니다. 덕담이 갑니다. 대한민국을 물론이요 세계 아시아 전 지역이 편안하고 흠한 일이 없고 천재지변이 없이 도와주고 든가중 난가중에 가시 같은 해오년이요 불과 같은 시절입니다. 한결같이 갑오년 해오년에 청말이 공중에서 그저 날고 뛰면서 건강하고 편안하듯 우리 중소기업 대기업들 발전하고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1등이 되고 좋은 백년 귀인 신랑 만나 결혼 잘하고 부모의 효하고 나라에 충성하고 가정이 화목하고 김금화의 덕담에 갔습니다. 건강들 하시고 복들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교황청하고는 어떻게 인연이 닿으신 거예요?
한국 분이 소개했어요. 로마를 갔는데 교황님 이제 돌아가신 분을 좋은 곳으로 가는 그런 곳으로 한번 봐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 다 하고 춤들도 같이 추고 술을 이렇게 주니까 술을 이렇게 손으로 찍어서 뭐 어떻게 여기다가 뭐 하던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서 그 다음에 찍어서 이쪽으로 뿌리고 이쪽으로 뿌리고 그러대. 그래서 나도 그분 하는 대로 같이 했죠.
같이 따라서. 예.
그래가지고 아주 좋다고들 하더라고.